짜파게티 먹어? 우와, 하진 어딨어? 하진이가 고기 해줘, 고기.
뜨거워, 뜨거워. 엄마 뜨거워. 알달. 아빠는? 아빠. 아빠! 하진이가 내려온대.
버스 타고 어디 갈 거예요?
엄마 내리다 갈까요?
예?
내리다 갈까요?
버스 타고 제주도 갈 거예요? 제주도 어떻게 가죠?
이렇게 가자.
가자, 출발! 제주도로 출발!
아니야.
택시 어딨지요?
있어요.
그럼 택시 타고 어디 갈 거예요?
떼띠 타고 많이 만나야 갈 거야.
누구?
아빠 조금만 있어요.
알았어.
마마 조금 있다가 돼. 마마 조금 있다가.
아빠 배고픈데?
마마 조금 있다가.
아빠 배고파.
아니 조금 있다가.
알았어, 조금 이따 해줘.
아진이가 없어져.
빨리 숨어. 빨리 숨어. 소방차 어딨어, 소방차? 아니, 그거 말고, 아니, 여기 매트에 소방차가 그려져 있어. 우와, 우와. 양손으로 딱 집어. 그러면 신호등 어디 있어? 우와. 저기 건너서 저렇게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자, 아진아. 가봐. 가봐.
거야. 아빠는? 아빠.
아빠 저기가 있어. 아빠 자리에 앉아 있어.
이번엔 엄마랑 방방 타러 가볼래? 방방 어디 있는데 한번 가보자. 출발.
누나가 비웃다.
응.
고마워.
응.
어디 앉을게요, 엄마?
뭐라고?
엄마 어디 앉을게요?
아니, 아니야. 올라가면 안 돼. 아이스크림 주세요. 안녕하세요. 과일 사러 왔어요. 엄마는 바나나 한 개 주세요. 얼마예요?
아빠 못하다.
5,000원이요? 너무 비싸요. 깎아주세요. 여기 돈이요. 아, 빵 주세요, 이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엄마는 참외 주세요. 참외가 먹고 싶어요. 엄마는 참외 달라 그랬는데요. 아, 엄마 사과 싫어요. 참외 주세요. 와, 고맙습니다. 얼마예요?
사장이야.
5,000원이요? 뭐 하세요?
세상에. 만나와.
아진아, 그게 뭐예요?
어떻게? 엄마 어디 왔다.
여기 앉을게요.
엄마가 커피. 네. 커피. 커피 매워.
커피 매워요? 엄마는 커피 안 매워요. 엄마는 맛있어요.
이제 커피 매워. 땀, 맘, 맘. 맛있다. 이제 매워.
와, 구석구석 청소 잘해주세요.
아빠 이 정도만. 어? 이거 조금이잖아.
아빠 조금만.
자, 아빠 조금만 먹을게. 이 정도만 먹을게. 조금만. 아빠 다 이거 뭐 다 먹을게. 이 정도 괜찮아. 조금이지?
엄마.
하진아.
아빠는 아빠 똑같이. 아니, 아빠만 먹고.
어.
하진이 한 번만 먹고. 고개 들고 먹어야지.
맛이 어때? 하진이 울 거야, 안 울 거야?
안 먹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빠 한 입만 먹을게.
이거도.
이 정도 조금이지? 많아? 하진아, 이거 많아? 많아? 하진 한 입 줘?
내려가도 돼?
아!
엄마!